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1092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착한요리사 동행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92회차 들어가기 전에 1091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후기 보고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정말로 1등을 아깝게 놓친 것 같습니다. 칠판에서 정확하게 5수를 잡아냈습니다. 5수를 잡아내고 아깝게 한 수 한 수 비킨 한 수가 두 수입니다. 그래서 총 보너스 수 20번, 30번, 24번, 23번 칠판의 수 다 잡아냈습니다. 다 잡아냈는데 정말로 저는 5,000원짜리 당첨 4장밖에 못 잡아냈습니다. 와, 정말로 제가 조합을 미스도 하고 밀고 땡기기 위해서 또 정수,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에서 번호를 다 잡아냈고 아깝게 한 수씩 비끼갔습니다. 칠판을 한번 보고 후기 보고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1091회차 후기를 보고를 하겠습니다. 제가 꿈의 호수에서 44번을 올렸는데 보너스 44번을 잡아냈습니다. 16번, 7번, 14, 11번을 올렸는데 7번이 아깝게 6번 한 수 차이로 딱 한 끗 차이로 비껴갔습니다. 자, 6번이 당첨볼이 나왔는데 저는 7번을 올렸습니다. 20번을 잡아냈습니다. 20번을 잡았는데 27번을 올렸는데 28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7번, 27번 아깝게 한 수씩 딱 비껴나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비수에서 24번 한 개 찾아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칠판에 있는 수에서 44번, 20번, 24번을 잡아냈습니다. 그러고 한 수씩 비껴나갔습니다. 그리고 밀고 당기기에서 43번 올렸는데 44번이 아깝게 한 수로 비껴나갔는데 쭉 보면은 27번을 올렸는데 28번이 나왔습니다. 23번을 잡았습니다. 30번을 잡았습니다. 20번을 잡았습니다. 5번을 올렸는데 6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칠판 안에서 제가 수를 찾아낸 수가 44번, 20번, 24번, 23번, 30번, 20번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칠판 안에서 5수를 잡아내고 아깝게 두 수를 7번 또 27번 한 컷씩 비껴나왔어요. 그래서 이 틀은 정말로 7개 번호를 다 잡은 칠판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면은 6번, 20번, 23번, 24번, 28번, 30번, 44번이 당첨볼이 출연했는데 이 칠판 안에 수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로 로또 91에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죠? 4등 정도는 잡아줘야 되는데 칠판에서 5수를 잡아도 제가 수동에서 2게임 5등 당첨이 되고 반자동에서 1게임, 자동에서 1게임, 토탈 4게임을 5등을 잡았습니다. 야, 너무 아깝죠. 세상에 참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은 91회차 당첨 보고를 마감을 하고 당첨 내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수동에서 제가 2023 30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23번 잡았고 23번 쭉 들어가 있죠. 그래서 조합이 지금 칠판에서 밀고 땡기기 해서 제가 5천을 당첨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2023 30, 자, 2023 상당히 아깝지. 이게 2023 조합의 부재입니다. 조합의 부재. 그래서 수동에서 두 게임이 당첨이 나왔고, 반자동에서 또 6번 24, 28, 45 참 10, 20 이래 갔는데 반자동에서도 고루고루 자동에서도 제가 당첨금을 일구어냈습니다. 6번 23, 28. 그래서 당첨 영수증을 이렇게 오늘 받아서 4장을 붙였습니다. 앞에 90회차, 91회차 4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지급된 영수증도 같이 첨부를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를 보면서 로또 작업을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될 줄 생각하면서, 자, 90회차 계속적으로 지금 89회차, 89회차 이런 식으로 여러분 상당히 많이 모아놨습니다. 많이 모아놨는데 뭐 자주 보여드리면 여러분도 식상한 것 같고, 그러면은 당첨 보고는 여기서 끝을 맺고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1092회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후기 보고 잘 보셨죠? 정말로 계속적으로 지금 농협으로 직진으로 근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칠판의 추천 결과를 보고 정말로 놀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칠판을 제가 방송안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정말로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이 농협으로 지금 진군을 계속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8수로서 지금 오늘 예비수는 아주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8수 완박으로서 지금 칠판에 8수를 올린 거를 지금 바로 두 번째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칠판을 한번 보시죠. 제1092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로서 11, 7번, 28번, 10, 19를 올렸습니다. 현실의 삼수에서 16, 4번, 24번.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28번이 지금 당첨번이 1090회차, 91회차에 나왔습니다. 24번도 1091회차에 당첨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두 수는 지금 91회차에 두 수를 차출을 해서 92회차로 나온다고 생각하면서 8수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중점입니다. 28번, 24번 재출연한다고 보고 제가 다시 91회의 로또 당첨번호를 스카우트해가 왔습니다. 여러분 11, 7번, 28, 10, 19, 16, 4번, 24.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세 번째로 팔수한박 10게임, 그 다음에 반자동 10게임, 자동 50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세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동 10게임 제가 앨범 안에 다 보관을 했습니다. 보관을 했고, 수동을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수동 10게임을 팔수한박을 공유를 하고, 또 반자동 10게임을 공유를 하고, 자동 푸짐하게, 로또는 자동이 대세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뭐 이런 말 하니까 뭐 분석하는 분이 <laughs> 니나 잘해라 해서 일하는 것 같은데, 자동에서 승부가 납니다. 수동조합은 정말로 소발의 찌잡기, 찌발의 소잡기입니다. 소는 크기 때문에 찌를 밟을 수가 있지만 찌발의 소잡기는 수동이 찌발의 소잡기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했을 때 그만큼 수동조합이 분석이 힘들고, 자, 분석하는 분들은 저 취미로 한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보시고 자동으로 가십시오. <laughs> 제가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이 부분은 제가 잘한다기 하는 꿈에서 선몽한 거를 풀이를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분석하는 거하고 저하고 틀립니다. 그 본질이 틀리기 때문에 저는 꿈수와 현실에서 부딪히는 그런 텔레파시적으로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컴퓨터 분석하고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통계가 아닙니다. 저는 통계는 서울대학 나온 사람들이 왜 서울대학 수학과 나온 사람이 로또 1등이 왜 못 걸리죠? 머리가 나빠서 못 걸립니까? 절대 아니죠. 분석하고 로또는 상관없습니다. 무작위로 지 맘대로 볼이 터지 나오기 때문에 2324가 어떻게 붙어가 나올 줄 알겠습니까? 44번이 어떻게 나올 줄 압니까? 분석위원분들 오늘 저 방송 보시고 난 뒤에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오. 다 끙잡으로 다 갔습니다. 번호가. 이런 번호 안 나옵니다. 분석이. 그러기에 시간 띄우기 위해서 뭐 로또 방송을 저 취미생활 한다고 보고, 그래서 집안의 소작기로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칠판에 보십시오. 번호 5개 그대로 잡아냈다 아닙니까? 5개를 잡아내도 5등 4등 걸리기 힘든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 50게임을 여러분들께 선물을 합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로또 1092회차 팔수한방입니다. 4번 7번 11 16 24 28, 4번 7번 1011 24 28, 10번 11번 이웃수를 지금 갑니다. 이웃수하고 10번 11번 10번 11번 47 11. 이번 92회차는 11번 17번 유력하게 보시고 19번 24번도 보십시오. 상당히 떠오르는 번호입니다. 그러면은 1092회차 두 번째 5게임 자, 두 번째 다섯 게임 잘 보셨죠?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르르 쏟아지는 반자동 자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 장 넘어갑니다. 반자동 자동. 자, 반자동 자동. 1092회차 반자동. 반자동은 7번, 10번, 16번. 자, 이렇게 번호를 넣고 반자동을 한 겁니다. 자, 반자동 첫 번째 다섯 게임. 반자동 첫 번째 다섯 게임 갑니다. 반자동 두 번째 다섯 게임. 반자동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반자동 첫 번째, 두 번째. 그러면 무디기로 자동 두 줄로서 자, 좌우로 정리를 잘 지켜놨습니다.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자동 1092회차 시간이 다소 많이 걸리기 때문에 두 개씩 지금 클로즈 해가 갑니다. 자동 계속 내려갑니다. 정말로 여러분 자동이 됐습니다. 자동이. 저는 이번 주 당첨 91회차에서는 수동 두 게임, 자동, 반자동에서 고루고루 잡아냈습니다. 5,000원은 계속 지금 잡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자동, 수동 할 거 없이 반자동 할 거 없이 계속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올라갑니다. 여러분. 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자동 50게임. 이번 주 아마도 자동은 50게임에서 제가 끝맺음을 할 겁니다. 자동 오늘 정말로 일요일 아침에 따끈따끈하게 06시 19분 34분에 4초에 34초에 지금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자, 로또도 부지런해야 1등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넘보다 먼저 하고 넘보다 여러분들한테 먼저 방송을 하는 게 제가 착한요리사TV 특색이라고 제가 신겠습니다. 여러분. 아, 그럼 공유를 마감을 하고 칠판을 한번 더 보시죠.
여러분 1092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여수 11 7번 2810 현실의 삼수 16 4번 24 예비수는 여러분들이 오늘 보내주시면은 제가 분석 예측을 해서 내일 12수 완박 때 예비수를 적용을 시켜서 가겠습니다. 가는데 아마 10 1끝 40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92회차에는 상당히 꼭 농협에 입성할 수 있도록 계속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착한 요리지만 저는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여러분들과 같이 농협 본점에 입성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착한 요리사 정말 대단하시죠? 1번 91회차 번호를 칠판에 5개 그대로 쪽집게처럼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한 수 차이로 자, 7번, 27번, 7번 올렸는데 6번 나오고 27번 올렸는데 28번 나오죠. 그것만 다 들어갔으면 1등 잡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92회차는 제가 섞어 섞어서 안 했는데 이번 91회차는 섞어 섞어 했으면 4등, 5등까지 3등까지 잡았습니다. 섞어 섞어를 이번에 하겠습니다. 섞어 섞어도 이때까지 해왔는데 섞어 섞어를 싹 빼내뿐 하니까 밀고 땡기기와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사수로 완전히 섞어서 24개의 번호로서 조합을 했으면 3등까지 나갈 수 있는 그런 현상인데, 제가 안 하면은 딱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 자, 여러분 5등은 4장을 찾아냈지만은 정말로 값진 91회차 추첨 그 결과라고 보고 정말로 아깝지만 92회차에는 정말로 여러분들과 같이 농협에 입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내일 방송에 12수왕방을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 이쌤입니다. 여러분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좀 부탁합니다. 제가 1900 지금 30 몇 명 된데 빨리 제가 11,000명 넘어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래 열심히 하는 착한 요리사 한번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